먼저 서브는 어, 코트 제일 뒤에 라인 바깥에서 공을 들고 공이 튀기지 않은 상태에서 공을 놓자마자 면으로 맞추는데 허리 아래에서 허리는
이러면 안 돼요. 이러면 안 돼요.
자, 포핸드 스트로크 먼저 해보겠습니다. 서브 자세랑 같이 똑같은 방식으로 어, 높이는 상관없어요. 서브가 아닌 이상 허리 아래에서 꼭 칠 필요는 없고 어, 높이, 공의 높이에 맞춰서 면으로. 백핸드는 어, 테니스처럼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왼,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왼손이 위, 오른손이 아래 이렇게 두 손으로 잡고 two hand로 치는 사람도 있고 그냥 편하게 이렇게 오른손 한 손으로 치는 사람도 있습니다. 딩크샷은 공을 상대방 논 발리존 안에 떨어뜨리는 기술로 딩크샷을 하기 위해 논 발리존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허용됩니다. 공이 높게 갈 경우 상대방에게 공격을 당할 수 있어 논 발리존에 공을 떨어뜨리는 것이 중요합니다. 발리는 공이 땅에 떨어지기 전에 공을 치는 기술로 논 발리존 밖에서만 실시할 수 있습니다. 논 발리존 안에 떨어지는 공은 딩크샷으로, 논 발리존을 벗어난 공은 발리 또는 스매싱으로 공격할 수 있겠죠. 논 발리존 안에서 발리를 하는 경우 상대방이 득점하거나 우리 팀의 서브권 하나가 소멸됩니다.